생각하는 커먼 선생님의 특징이 뭐야?
당연히 목소리고.
선생님은 역시 목소리지. 최고야 진짜.
혼자서 맨날 이어폰 이렇게 들으시면서 음악에 심취해 계시고 뭔가 신기해.
좀 가서 좀 그런 얘기 좀 하지 마. 어? 어? 알았어? 어.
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재밌지? <laughs> 되게 신기하고 좀 다른 선생님들보다 뭔가 친근한 것 같아, 애들이랑.
정말 훌륭하시다고 생각해. 왜냐면 같이 얘기하기 편하니까.
선생님 목소리는 좀 방방 뜨는 것 같아. 막 수업할 때마다 선생님 목소리 들으면은 솔직히 좀 웃겨.
서선쌤만의 뭐 특징 같은 게 있다면?
우리가 막 종이로 바퀴벌레 만들어서 놀래켰는데 그때 막 선생님이 막 뒤로 자빠졌단 말이야. 그게 아직도 너무 기억에 남아.
불 어떻게 키냐 여기? 오!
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막, 글쎄. <laughs> 귀여워.
과학 선생님만의 특징이 뭐라고 생각해?
과학 선생님은 맨날 허무개그 치는데 재미없어. 그리고 맨날 뜬금없는 얘기해. 막 김하나는 뭐하나 이러고, 막 혜원이는 해를 원하나 이러고 되게 이상한 말 많이 해.
수업 시간 중에 맨날 이렇게 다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여행기도 있고 꿈 얘기도 있고 아무튼 많은 재밌는 이야기들.
아직까지 한 번도 유럽은 못 가봤어. 유럽에는 견적이 인적사항만 보내주면 견적이 뽑아주겠대. 돈도 그렇고 날씨도 그렇고 지금 내 마음이 헷갈려. 빚내서 갈까?
가요.
카드로 긁어서 갈까? 나 가요는 가요? 어? 가요는 잘 모르는데 가요? 다정이는 이름은 다정한데 마음은 안 다정한 것 같아. 나 앞으로는 안 다정해.
현실적이에요.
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물론 이런 말하면 안 되는데 막 나대는 것 같이 보였는데 좀 더 하다 보니까 아, 이게 바로 과학 선생님만의 매력이구나.
그렇게 이제 알게 됐고, 이제 과학 선생님의 허무개그는 재밌게 느껴집니다.
솔직히 말해서 재미는 없는데 수업을 안 해서 좋아. <laughs> 그러니까 수업을 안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수업에 이렇게 긴장을 풀어줘서 좋아. 재미는 없어.
너가 생각하는 <laughs> 영상일반 선생님만의 특징이 뭐야?
눈이 이글이글 거릴 만큼 아주 애정적이고 사색을 잘해.
너가 생각하는 만화 실무 선생님의 특징이 뭐야?
눈웃음?
선생님 보면은 맨날 막 눈웃음 지으시고 계셔.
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괜찮은 것 같아. 재밌으시고 귀여우시고.
되게 인상이 좋아 보이시고 되게 귀여우신 것 같아.
영어 선생님만의 특징이 뭐라고 생각해?
말을 하고 이렇게 강조를 할 때는 가만히 이러고 쉬어. 10반 어쩌고 저쩌고 하지? 이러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계속.
10반 여러분이 찾은 거 불러봐. 아무거나 다 돼. 10반 내일 안 들고 금요일날 들었죠? 네. 10반 지금 오후가 너무 많이 들어서 미안. 10반. 배고플 때 뭘 먹으면 위가. 10반 박제가 뭐야? 10반 우리 수능날 아침에 후배들이.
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좋아. 근데 단지 문제는 화장실을 못 가.
영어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.
선생님, 저 뭐지? 수업하는 건 좋은데 맨날 오후 시간이라 조금 힘들고요. 오후 시간에만 잘 조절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간 수업 뭐지? 빡세게 나갈 때는 하고 나면은 너무 지쳐서 다음 시간에 다 쓰러지게 되니까 좀 조절하셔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좀 더 개그를 업그레이드 시켜줬으면 좋겠어.
선생님 지금 훈련소에 있나? 아니면은 공익근무 중일 텐데 2년 동안 열심히 하세요.
수업 시간에 자유시간 많이 주셔서 감사해요. 제가 크레이지 아케이드를 금메달에서 금뱅기까지 <laughs> 올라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앞으로 우리나라의 역사를 바로 잡아주셨으면 좋겠어요.
앞으로도 자습 시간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어.
앞으로도 많이 해주세요. 난 그게 좋아요.
내가 요즘 과학 수업을 거의 안 듣고 잠을 자서 죄송하다.
선생님, 2학년 12반이 돼서 너무 좋았어요. 사랑해요. 선생님, 사랑하는 거 알죠?
선생님, 저 이제 지각 안 할 거예요. 선생님 사랑해요.
네, 사랑해요. 사랑해요.
선생님 정말 사랑해요. <laughs>